사랑하는 하임 공동체 여러분, 은혜로운 주일 잘 보냈나요? 오늘은 새로운 11월의 첫날이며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아침입니다. 2021년도 이제 두 달 남게 되었는데요. 남은 시간들도 하나님의 말씀과 매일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힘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대학부 지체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잠언 6장의 말씀은 삶 가운데 만나게 되는 실제적인 문제들을 처리하는 교훈에 대한 말씀으로 오늘 본문은 1절에서 5절까지는 담보와 보증의 문제에 대해서 6절에서 11절까지는 사람을 빈궁하게 만드는 게으름에 대한 문제에 대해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통해 삶 가운데 낙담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성실하게 부지런히 노력하여 살아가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10절 말씀처럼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지 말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모든 일들을 감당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가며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믿음의 자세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믿음 안에서 성실한 모습으로 부지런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부지런히 살아가는 것처럼 영적 생활에서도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뿐만 아니라 믿음 생활에서도 영적인 게으름 없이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대학부 지체들이 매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기도로 대화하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며 매일 받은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성실한 믿음 생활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서 영적 게으름이 없는 성실한 믿음으로 새로운 하루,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는 대학부 모든 지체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성실하고 부지런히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